할렐루야. 이제 6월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올해 그 후반전이 시작되는 7월이 됩니다. 이제 덥고 또 습하고 이제 장마의 계절이 우리 앞으로 이제 오게 될 것입니다. 또 참고로 하고 있는 이 코로나 이 바이러스도 우리는 이 믿음 하나로 잘 극복하셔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끊임없이 또 끊임없이 이 아가서에서 말씀한 이 백합화 같이 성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솔로몬 신랑을 잊어버리고 이 그리스도의 신부를 상징한 이 술람미 여인이 자기 남편인 그 신랑 솔로몬 왕을 찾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내를 다 뒤져봅니다. 못 찾아요. 그래서 성벽까지 가서 다 찾아봤지만 오히려 이 파수꾼들에게 밤에 실성한 여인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이 잠옷을 벗겨버리는 그런 수모를 당하죠. 그러나 거기에 포기를 하지 않고 이제 예루살렘 여인들에게 나의 신랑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내가 이 신랑을 찾지 못해서 미칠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예루살렘 여인들이 그 신랑이 과연 누군데 이렇게 미칠 지경까지 이렇게 찾아대느냐라고 물어보죠. 그때 이 술람 여인은 그 신랑의 몸에 대한 그 10가지 부분을 이렇게 특징마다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찬양을 하죠. 머리는 정금같이 영광스러움이 있습니다. 머리털은 생명력과 건강함이 있고 눈은 순결하고 자비로우며 뺨은 이로와 안식을 주고 입술은 감미롭고 손은 또 황금 노루개처럼 자유자재로 모든 것을 만지고 그냥 뚝딱 맥가이버처럼 이렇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이고 또 몸은 고귀하고 다리는 튼튼하고 견고하고 외모는 위엄과 기품이 있고 입은 분출되는 그 샘물처럼 지혜로운 하나의 말씀이 신부의 나를 녹여준다 라고 그랬어요. 이 신랑은 나에게는 나의 친구가 되고 또 나의 영원한 신랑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그리스도를 상징한 이 솔로몬 왕을 이 신부는 찬양을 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신부의 부탁을 받은 이제 예루살렘 여인들이 신부와 함께 그러면 신랑 한번 찾아보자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중심으로 내 사랑에게 내가 속하였다, 내 사랑에게 내가 속하였다 라는 제목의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1절 말씀하세요. 1절 여자 중 극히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이켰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말씀하세요. 신부의 술람미 여인의 부탁을 듣고 이 예루살렘 여인들이 술람미와 함께 이제 신랑인 솔로몬 왕을 찾아보자 라고 말씀을 하죠. 이 말씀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과 부합된 말씀이세요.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말씀이죠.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의 삶에 성경은 말씀하기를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시편에서 모세는 노래를 하죠. 인본주의적인 삶을 이렇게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 가운데 하나는 욕심이 넘친다는 것이죠. 탐심으로 넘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그 욕심의 그 양이 끝이 없이 끝이 없이 이렇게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의 종들로서, 주님의 자녀로서 모든 것을 합력을 해서 하나님께 선으로 영광을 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창조 원리에 따라서 이 창조된 모든 피조물들은 이 사람을 위해서 사람 중심으로 창조가 되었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사람을 중심으로 두고 사람에다가 모든 피조물을 데코레이션처럼 창조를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다스리고 정복을 하라 말씀하시죠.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사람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임권을, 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는 위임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합력을 해서 우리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피조물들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어라, 빛이 있었다고 말씀하시고, 모든 물이 일로 일로 나눠라 하면 다 이렇게 말씀대로 나눠지고 창조가 되었어요. 그런데 사람은 말씀으로 짓지 않았어요. 흙으로 지어서 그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을 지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히 사람은 성령의 바람으로 지으셨어요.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의 그 동일한 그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셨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신부인 성도는 교회에서 서로 합력을 해서 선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성령으로 드러내고 밝혀서 증거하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전도할 때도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권고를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설교를 할 때도 구약이든 신약이든 어떤 본문에서도 그 본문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그 본문 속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서 증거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실 때 아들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아까도 아들 자랑을 하시던데 이 아들이 본인보다 몇백 배가 더 잘나고 똑똑했다 해도 본인은 전혀 기분이 나쁘지 않고 좋았단 말을 했어요. 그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성자 예수님을 우리가 높이고 경배하고 찬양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귀신을 쫓아낼 때 하나님 위에서 보시고 기뻐하시면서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받기를 즐겨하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 같은 우리들에게 뭘 먹든지 뭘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성령으로 변화를 시켜주세요. 하나님 본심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슬픔이 아니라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기쁨이에요. 기뻐해야 된다는 거죠. 온 팔다리 사지 없는 이 닉 부이치치도 그런 상황에서 기뻐하면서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사람으로 서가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10절 11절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렴이라 말씀을 예수님이 하세요. 예수님의 그 기쁨을 우리에게, 예수 믿는 우리에게 전가시키기 위해서 기뻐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세요. 또 사도 바울도 감옥에서 정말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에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말씀을 하세요. 기뻐한다는 것은 어떤 의무가 아니에요. 어떤 그 자원에서 우리 마음속에 우러나오는 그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억지로 기쁨이 안 되죠. 그래서 이것을 행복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의무와 행복은 달라요. 그래서 우리의 그 현실은 우리가 살아볼 때 별로 기뻐할 것이 별로 없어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지금 창궐하고 있고, 또 세상은 교회를 무시하고 모든 것은 또 하나님 뜻과 반대로 이렇게 가려고 지금도 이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기뻐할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몸이나 또 우리 가정이나 우리의 삶은 또 어떻습니까? 하나하나 면밀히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면 기뻐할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우리 주님은 기뻐하라고 말씀하세요. 그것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께서 기뻐할 것이 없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기뻐하며 살아가라고 예수님은 역설적인 말씀으로 또 행동으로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이 있는 이 십자가 밑으로 우리가 나와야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또 강건하는 그러한 원리에 우리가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어야 이 역설적인 이 말씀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죽으신 그 십자가 밑으로 우리가 가야만이 우리의 죄사함을 받고 또 병고침을 받고 저주에서 해방이 되어 구원받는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로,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사람으로 생명을 얻고 이 땅에서도 만사의 형통한 삶을 누리면서 나눠주면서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한 예루살렘 여인들과 술람미가 이 솔로몬 왕을 함께 찾는 것처럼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협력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이 말씀은 이 예루살렘 여인들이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말씀인데 굉장한 뜻이 들어있어요. 간단한 것 같지만 전혀 간단하지 않더라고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해 보니까 이 신분의 차이를 극복한 말씀이더라고요. 이 술람미 여인은 이스라엘의 왕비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 여인들은 평민이에요. 이 왕비와 평민과의 신분의 격차를 넘어서 이렇게 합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또 민족적인 차이를 초월해서 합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 술람미 여인은 이방인이에요. 그리고 유대인 여인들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상종을 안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것을 초월해서 합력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경이나 어떤 문화나 우리의 모든 그 격차를 초월해서 합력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DNA와 이 사람의 DNA는 완전히 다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 DNA가 죄인으로 태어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분의 격차를 떠넘어 이 신과 사람, 이 신인의 합력으로 이 십자가의 사랑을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협력하는 것은 내가 죽어야, 나는 십자가에 죽고 없어지고 우리가 살아나서 협력으로 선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들어왔다, 이제 말씀을 하세요. 예루살렘 여인들과 신부인 술람미 여인이 합력을 해서 이제 신랑을 찾았어요. 찾아서 그 솔로몬 왕이 이제 신부의 그 잠근 동산 안으로 들어와서 양떼를 먹이고 있다라고 신부가 신랑 그 솔로몬 왕을 찬양해주고 있어요. 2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자기 동산 가운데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 신부로 비유된 이 술람미 여인은 오늘날 교회 성도들을 말하죠. 저와 여러분들을 예표로 술람미 여인이 등장을 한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교회 안에 들어오신 것은 동산을 위해서 하나님의 양들을 먹이신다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은혜로운 교회를 은혜의 동산이다라고 말을 하죠. 향기로운 꽃밭, 이 말씀은 은혜로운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들의 그 기도 소리, 향기는 천국에서 기도의 소리가 천국에서 향기로 나른다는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향기로운 꽃밭이라는 이 말씀은 은혜로운 교회에서 그리스도 신부들의 이 기도 소리가 넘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신부의 동산으로 오셔서 이제 양떼를 먹이시고 백합화를 꺾는다 말씀하세요. 합력하여 손을 주신 양들에게 주님이 먹이신다는 얘기죠. 죄인에게 그래서 회개를 하고 예수 믿는, 그래서 성화되어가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 백합화를 꺾는다. 이 백합화의 상징은 성화되어진 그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영적인 뜻이 들어있어요. 호세아 14장 5절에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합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견고하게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막과 같은 이 세상에서 은혜에 담긴 이슬로 백합화 꽃을 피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은 이제 7월이 되면 또 장마가 시작될 것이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복된 장마비를 내려주신다라고 에스겔 34장 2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장마비가 복된 장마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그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빌 바를 마땅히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신다. 성령께서 우리의 그 갈 길을 하나님께 중보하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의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구나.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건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성령의 능력이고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해달라, 믿게 하옵소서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그리스도의 신부인 저와 여러분들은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영원히 끊이지 않는 믿음의 삼겹줄로 묶임을 당해서 구원을 받는 그리스도의 신부요 하나님의 자녀이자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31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 자다. 그러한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그 누가 우리를 해하겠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을 지금 우리에게 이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랑이자 우리의 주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말씀으로 먹이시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랑은 또다시 신부의 그 아름다움을 찬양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예전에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함이라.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는 늘 하나님 신랑이신 그리스도를 찬양을 해야 됩니다. 4절에서 아가서 7장 9절까지 신랑의 신부의 그 아름다움을 찬양해주고 있어요. 4절 말씀, 내 사랑아 너의 어여쁨이 디르사 같고 너의 고움이 예루살렘 같고 어미함이 기치를 벌인 군대 같다 라고 신부를 찬양해 줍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가 신앙을 고백을 하자 신랑이 그리스도께서 신부를 세 가지를 4절에 비유를 하면서 찬양을 하고 있어요. 첫째, 내 사랑아 너의 어여쁨이 디르사 같다. 디르사라고 말씀을 비유해줘요. 열왕기서를 보면 이 북왕국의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그 별장, 별궁이 있는 것이 바로 디르사라는 도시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디르사를 이 성경용어를 사전을 다 찾아봤는데 어디 있다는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상상하건대 이 북왕국 쪽에 이 지중해 연안에 아주 view가 좋은 곳에 이 왕들의 별장, 별궁을 지어놓고 거기서 여름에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곳이 디르사가 아닌가라고 말하고 싶어요. 유럽의 나폴리라고 부르는 우리나라 남해안 통영시 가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아름다운 그 남해안의 그 섬들과 또 도시와 그 바다와 어우러지는 그 하모니가 너무 정말 아름다운 것이 그 동양의 나폴리, 세계의 나폴리 같은 동양의 나폴리가 통영 앞바다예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나폴리, 이태리에 있는 나폴리 그 소렌토를 가봤어요.
가봤는데 우리나라 남해안의 통영시만 못한 것 같아요. 거기 그 소렌토 거기는 지는 데고 우리나라 통영은 지금 뜨는 해와 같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 구름다리 같은 다리도 있죠. 뭐 그냥 집들도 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다 이렇게 치장하고 페인트도 막 도색하고 있어 너무 아름다워. 그렇게 말한 것 같이 이 솔로몬 왕이 그 신부의 모습을 보고 디르사같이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 둘째, 너의 고음이 예루살렘 같다. 이 예루살렘 성은 다윗이 전쟁으로 빼앗았죠. 근데 이때 예루살렘에 사는 이 여부스 사람들이 소경이나 절뚝발이가 와도 너희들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절뚝발이로도 너희를 물리칠 것이다 라고 장담을 했어요. 그만큼 예루살렘 성이 견고하기 때문에 그 난공불락 같은 그런 성을 믿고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을 깐보고 그런 말을 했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예루살렘 성을 빼앗았죠. 그만큼 이 예루살렘이 견고하다. 그 아름다움이 있는 그 예루살렘 성을 신부에게 비워주고 있어요. 이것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굉장히 뜻이 깊어요. 히브리어로 이 예루살렘은 두 가지 단어가 합성가 되어 있어요. 예루라는 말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다라는 뜻이 예루라는. 살렘은 우리가 잘 아는 샬롬, 평화를. 위에서 내려오는 평안이 있어야 진정한 평안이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지금도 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을 세계의 평화의 화약고 같은, 그 내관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하고 있어. 그래서 무슬림 나라와 기독교 나라와의 그 쌍벽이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무슬림 모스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건들면은 3차 대전이 일어날 것이다라는 그 내관과 같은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평화로 우리가 불러주는 것이죠. 세 번째로 어미함이 기치를 버리는 군대 같다. 기치를 버리는 군대. 이게 상당히 어려운 말인데 신부의 그 아름다움에는 제약을 물리치고 마귀를 대적할 줄 아는 굳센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칭찬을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 가운데도 있지만 또 하나는 마귀를 멸하시려고 오셨어요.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라고 요한일서 3장 8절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이 마귀의 세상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면서 이 마귀를 물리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탄 마귀를 물리쳐서 신부 단장하는 데 필요한 등을 준비하고 또 기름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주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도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신다라고 성령의 권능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신부인 저와 여러분께서도 이 등과 기름을 준비해서 어둠을 밝혀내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을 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5절 말씀, 네 눈이 나를 놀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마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다. 이 말씀도 많이 비유를 해주셨는데, 신랑은 신부의 눈을 볼 때마다 놀랜다. 너무나 순결한 그 신부의 눈을 볼 때마다 놀랜다. 어메이징한 거야. 정말 순수하고 순결하고 깨끗한 그 순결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 눈을 보고 놀랜다라고 노래를 하죠. 근데 돌이켜 나를 보지 마라. 이 말씀은 정말 좋아 죽겠다. 맛있게 죽겠네. 이 역설적인 말이죠. 정말 비둘같이 순결한 성도의 믿음을 주님 보시고 기뻐하신다라는 뜻의 말씀이세요. 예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가장 기뻐하셨던 말씀 가운데 하나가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기뻐하셨어요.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극찬하신 모습이 말씀을 복음서에서 하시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다. 길르앗 산기슭에 그 헐몬산에서 찬 공기와 또 사에서 올라온 더운 공기가 마주치는 그 길르앗 산기슭에 바람이 막 불어댑니다. 그 불어대면 그 산기슭에 뛰노는 그 염소, 검은 염소 떼들의 그 긴 털이 바람에 막 흔들리는 것이죠. 이 술람미 여인의 그 긴 머리가 바람에 흔들린다라는 뜻인데, 이 그리스도의 신부인 술람미 여인의 그 긴 머리털이 움직인다는 것은, 바람에 움직인다는 것은 성령을 바람으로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바람에 따라 움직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찬양해주고 있는 것이죠. 아가서 6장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은 아가서 4장 2절 3절과 똑같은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부의 오복을 상징하는 이 치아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윗니 아랫니 골고루 쌍둥이처럼 고르게 잘 박혀 있다는 거. 또 얼굴이 이렇게 석류 한 조각 같다. 이렇게 수줍어서 붉어지고 이렇게 부끄러움을 탄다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8절 말씀은 왕후가 60이요 비빈이 80이요 시녀가 무수하다 말씀하죠. 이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3절에 왕비가 700이요 또 첩이 300이라는 그 말씀과 차이가 많이 나요. 이것은 뭐냐? 아마도 이 솔로몬 왕이 현재 그 진행형 상태를 말씀한 것 같아요. 이제 300명, 1000명 아직 되지 않는 때에 이 아가서를 기록한 것 같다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특별히 많은 여인들 가운데 이 술람미 여인이 독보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많은 1000명에 가까운 여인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나의 완전한 자는 술람미 당신이야 라고 고백하고 있는 말씀. 이 말씀의 메시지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성도들은 단순하게 그냥 구원의 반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께 헌신함으로 주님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는 뜻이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9절 말씀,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 어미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 중에 귀중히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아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후와 비빈들도 그를 칭찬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9절 말씀은 오늘 본문에 대한 결론적인 말씀이 있어요. 솔로몬 왕은 수많은 여인들 가운데 오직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다. 술람미 여인을 지명해서 극찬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스도를 예표한 솔로몬 왕이 그리스도의 신부인 술람미를 하나뿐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십계명에서 제1계명에서 4계명 대신계명이라고 하는 이 계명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지켜야 된다라는 뜻이 들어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너는 나에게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한 분뿐이신 유일하신 하나님만 경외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유일신 하나님 아버지께만 경배하고 영광을 드려야 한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어요. 지난 금요일 날 6월 25일 날이 올해 6.25 사변 6.25 발발 71주년이 되었죠. 한국전쟁을 배경으로 쓴 소설 가운데 많은 책이 있다고 하는데 하근찬 씨가 쓴, 하근찬 작가가 쓴 수난이 대, 수난이 대라는 이 책이 있어요. 이 책이 보면 아버지는 일제강점기 때 일제에 끌려가서 팔을 하나가 잃어버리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팔이 하나 없이 외팔이로 살아가요. 근데 또 아들은 한국전쟁이 일어나서 또 이렇게 전쟁에 동원이 돼요. 그래서 이제 3년 만에 1953년 이제 정전이 되고 이제 아들이 이제 제대로 해서 집에 돌아온다는 전보를 받고 아버지는 그 아들을 향해 마중을 나가요.
근데 아버지가 아들을 보는 순간 까무러치게 놀립니다. 이게 뭐예요? 앞이 캄캄한 그런 망연자실한 모습. 아들이 사지가 멀쩡하지 다리가 하나가 목발을 짚고 오는 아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래도 살아온 것에 대한 그 희망을 가지고 이제 아들과 함께 오다가 외나무 통나무 다리를 건너게 돼요. 그래서 아들이 그 외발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들을 업고 이제 그 다리를 건넙니다. 등 뒤에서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 아버지, 내 다리 하나밖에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걱정을 하면서 이렇게 아버지한테 말을 해요. 그래서 아버지가 하는 말이, 야 아들아, 네 다리는 내가 두 다리가 있잖아. 내가 너를 네 다리 대줄게. 그 대신 너는 내 다 팔 없는 거 내 팔을 대신 해다오. 라는 그 내용이 이 우리는 순환이 돼라는 하근찬의 그 소설 내용의 그 주 내용이에요. 이렇게 사도 바울도 육신이 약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세 번이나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부르짖는 기도를 드시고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나온다. 온전해진다. 라고 말씀하시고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 사도 바울은 그 약함을 통해서 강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오늘 본문에 이 그리스도 신부인 술람미는 신랑을 잃어버리고 그건 미친, 반 미친 실성한 사람처럼 찾아 헤매다가 이제 성내, 성외를 두루 다니다가 찾지 못하고 예루살렘 그 많은 여인들에게 부탁을 해서 신랑을 찾죠. 그래서 예루살렘 여인들과 합력해 신랑을 찾아요. 찾아서 신부의 그 잠근 동산에 신랑이 다시 들어와서 신부는 그 신랑을 찬양을 하고 있어요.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속해 있다. 신부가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내 사랑하는 자, 이 솔로몬도 나에게 속해 있다. 확신을 하는 것이죠. 신랑과 신부를 서로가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인다라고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가 어디서 왔어? 왜 살고? 어디로 가는가? 그 목적을 우리는 주님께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 소속하는 이 자부심과 열정으로 합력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리는, 그래서 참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